자, 안녕하십니까. 오월, 그죠? 오월 십육일 나눠준 프린트 숙제를 해 드리겠습니다. 잘 듣고 모르는 문제만 들으시면 됩니다. 일 번. 미지수의 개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을 골라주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죠? 미지수가 몇 개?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을 모두 고르라 그랬어. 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모양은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의 모양이라 그랬고, 반드시 에이도 비도 뭐다? 영이 아닌 형태를 찾아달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지? 그래서 답은 첫 번째 일 번. 미지수 엑스와이 두 개고 차수가 모두 몇 차? 일 차. 이렇게 됐죠. 자, 분모에 미지수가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죠? 삼 번은 반드시 주어진 식을 정리하면 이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y는 오다라고 돼서 이쁘게 정리하면 x 마이너스 y는 얼마? 오가 되죠. 미지수 두 개 맞죠? 그놈들의 차수 일 차 맞죠? 답은 삼 번 이렇게 됐죠. 어, 여기는 왜 안 되냐면 x가 사라져서 안 되는 거고, 여기는 곱하면 x제곱, 또 들어가면 x, 얘는 또 전개하면 y제곱 플러스 y 이렇게 되잖아. 그지? 차수는 곱해진 문자의 개수입니다. 어, 문자가 두 개거든. 얘는 몇 차? 이 차에서 안 되는 거죠. 답은 일 번과 삼 번입니다. 음. 자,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라 그랬어. 그지? 아까 뭐라 그랬지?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 꼴을 취해야 되는데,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되려면 반드시 x 앞에 있는 개수도 영이 아니고 y 앞에 있는 개수도 영이 아니어야지만 된다라고 이야기했잖아. 따라서 주어진 식을 전체를 왼쪽으로 이항해 정리하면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x니까 x 묶어내면 천천히 써볼까요? 그럼 에이엑스에 얘 넘어오면 마이너스 x죠. 마이너스 사와이에 얘 넘어오면 마이너스 칠와이는 영이다 라고 되는 거죠. 요거 두 개는 동류항에서 x를 묶어내고 나면 에이 마이너스 일 엑스가 되고, 요거 두 개는 계산이 되죠. 얼마? 마이너스 십일 와이는 영이다 라고 되는 거죠. 미지수 두 개 엑스와이가 남아야 되고 그놈들의 차수가 일 차가 되기 위해서 오, 얘가 절대로 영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이면 안 되겠죠. 따라서 에이는 일이 될 수가 없다라고 되니까 적당하지 않은 A 값은 얼마? 삼 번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무리해 봅시다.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아닌 것은 했습니다. 잘 읽어야죠. 이거 미지수 두 개고 차수 일 차 맞죠? 얘도 미지수 두 개고 차수가 일 차 맞습니다. 얘도 미지수 두 개고 차수 일 차 맞습니다. 자, 앞에 있는 계수가 분수인 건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얘도 미지수가 두 개고 차수가 일 차니까 되죠. 근데 얘는 안 돼요. 미지수가 분모에 내려가는 거는 자, 일 차, 이 차 그런 방정식이 아니라 뭐라고 한다 그랬죠? 분수 방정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케이. 어, 주어진 방정식의 해는 했습니다. 여기 있는 값들을, 즉 순서상인 x좌표를 x, y좌표를 y에 넣었을 때 주어진 식이 영이 되는 값을 찾재요. 자, 일 번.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고 여기다 사를 넣으면 과연 영이 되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거 안 돼요. 그죠? 자, 두 번째. x에 영 넣고 y에 영 넣으면 과연 얘가 영이 됩니까? 이것도 안 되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지워놓고 세 번째, 여기다 일 넣고 여기다 일 넣으면 일 더하기 일에 빼기 이, 영 되는 거 맞죠? 아, 그래서 얘가 주어진 식이 뭐다? 해다 라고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오 번은 자, 위에 문제하고 똑같습니다. x의 x좌표값을 y의 y좌표값을 넣어서 과연 왼쪽 오른쪽이 값이 같은 걸 찾아보자 했어요. 자, 일 번 일 마이너스 이는 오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지? 이건 안 되네요. 자, 이 번. 자, x에 오 넣죠? 오. 그 다음에 y에 이 넣으면 이, 이는 사가 되죠. 이 값이 오가 됩니까? 아, 이건 안 되네요. 그죠? 자, 삼 번. x에 칠 쓰니까 칠 마이너스 y에 일 쓰니까 이 곱하기 얼마? 일, 이가 되죠. 이건 오가 됩니까? 네, 돼요. 이거 해가 됩니다. 자, 두 번째. 자, 네 번째 값을 넣어볼까요? x에 구 넣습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y자리 있으면 이는 사죠. 빼면 얼마? 오. 이거 됩니다. 그죠? x에 십 넣었죠? 사 빼면 육이죠. 이 값은 오가 아니죠. 그래서 안 되죠. 답은 몇 번? 삼 번과 사 번입니다. 라고 하겠죠. 주어진 순서상에서 이 값을 넣었을 때, 그죠? 해로 갖지 않는다. 성립하지 않는 것 자체. x에 마이너스 이 쓰고 y에 일 쓰면 마이너스 되, 이건 돼요. 이건 해가 되겠죠? 자, 여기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죠? 빼기 일. 어, 이거 삼이요. 어, 주어진 식이 삼 됩니까? 안 되죠. 그래서 해로 갖지 않는 건 몇 번에 있다? 이 번에 있다 라고 되는 거죠. 나머지도 똑같이 넣어보면 돼요. 여기다 마이너스 여기다 일 넣으면 마이너스 더하기 칠, 오 맞죠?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 마이너스 오 되는 거 맞죠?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칠 되는 거 맞죠? 그죠? 반드시 시험 문제 볼 때는 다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어, 직선 위에 있는 주어진 식을 성립하게 하는 그런 엑스와이는 몇 개나 있느냐 물어봤어요. 그 엑스와이를 뭐로 제한하자? 자연수. 자, 미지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변화표를 쓰자 그랬죠. x값과 y값을. 자, 꿀팁 하나, 그죠? 뭐가? y의 개수가 크기 때문에 y를 기준으로 풀면 된다 그랬어. 그지? 자연수는 일부터 출발하니까, 자, y가 일이면 이렇게 되죠. 여기가 일이면 x 플러스 삼은 십오가 되니까 넘어가서 삼을 빼면 되니까 x는 얼마? 십이에서 첫 번째 십이 콤마 일이 나오죠. 두 번째 y가 이면 이렇게 되죠. 여기다 이 넣으면 얼마입니까? 이, 삼은 육이죠. 십오에서 육 빼면 얼마? 구예요 라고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삼 넣으면 됐습니까? 얼마? 삼, 삼은 구를 빼고 나면 육이 되고, 그 다음에 사 넣으면 사, 삼, 십이, 십오에서 십이 빼면 얼마? 삼이 되죠. 그죠? 마지막 오를 넣어봅시다. 오를 넣으면 얼마가 됩니까? 삼, 오, 십오, 십오 빼기 십오, 영. 근데 얘는 자연수가 아니죠. 아, 이 이후로 나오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해는 십이 콤마 일. 반드시 x, y로 써야 되죠. 구 콤마 이. 그 다음에 얼마? 육 콤마 삼. 그 다음에 삼 콤마 사에서 하나, 둘, 셋, 넷. 해의 개수 몇 개 있다? 네 개입니다. 라고 답하면 되겠죠. 일 번 똑같은 문제입니다. 엑스와이가 자연수랍니다. 얘를 만족하는 자연수의 순서쌍의 개수는 몇 개니? 라고 얘도 변화표 그리면 되죠. 이렇게. 그죠? x값과 y값을 쓰는데 개수가 x가 크니까 x를 기준으로 풀면 되겠죠. 자연수는 일부터 출발하니까 일부터 넣어봅시다. 자, x 일 넣으면 삼이죠. 넘어가 삼 빼면 이와이는 팔이니까 y 얼마? 사 되네요. 됐죠? 그 다음에 x에 이 넣어봅시다. 이 넣으면 얼마입니까? 육이죠. 넘어와서 빼면 이와이는 오죠. 어머, 이쪽은 짝수, 이쪽 홀수. 이거 만족하는 값은 자연수 내에서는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을 넣어봅시다. 삼을 넣으면 삼, 삼은 구죠. 넘어가면 이와이는 십일에서 구 빼면 이니까 y값 얼마? 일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자, 자연수 맨 끝에 숫자까지 왔으니까 더 밑으로는 이제 없겠죠. 그래서 해가 몇 개가 있다? 하나, 두 개가 있어요. 라고 되니까 답은 이 번에 있겠죠. 구 번. 와우, 똑같이 구하는 건데 문장을 잘 읽어야겠죠. 그런 y값만 다 더해주세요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죠? 똑같이 변화표를 그려서 할 거고, 이쪽이 x값, y값이랄 때 어? 누가 x의 개수가 크니까 큰 거를 기준으로 자연수는 일부터 출발한다 그랬으니까, 그지? 자, 일부터 넣어보자 이런 얘기죠. x가 일이면 칠 플러스 이와이는 삼십칠이 되니까 이와이는 얼마? 삼십, y는 얼마? 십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이제 얼마를 넣자고요? 이를 넣읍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넣으면 이 칠에 십사 플러스 이와이는 삼십칠이 되니까 이와이는 자, 삼십칠에서 넘어와서 십사 빼고 나면 얼마? 이십삼이죠. 이쪽은 짝수값, 이쪽은 홀수값. 오, 이걸 만족한 자연수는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삼을 넣어보면 되겠죠. 삼, 칠에 이십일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플러스 이와이는 삼십칠이 되니까 이와이는 넘어와서 이십일 빼고 나면 얼마? 십육이 되죠. y값 얼마? 이, 팔에 십육, 팔이죠. 자, 많이 구해야 되니까 귀찮죠. 선생님이 직선은 일정한 규칙을 갖는다라고 가르쳐 드렸을 겁니다. 그죠? x값이 얼마? 이씩 증가할 때마다 나오죠. 그죠? 그러면 x가 이가 증가할 때 y값은 어떻게 됩니까? 얼마씩? 얼마야? 칠씩 줄어들죠. 그러면 아, x값, 그 다음 x값은 여기서 얼마? 이 증가해야 되니까 오가 될 거고. 그죠? 그 값은 얼마? 칠 줄어들어야 되니까 얼마? 일이 되겠죠. 그 다음 값은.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 값은 어? 칠 줄으면 이제 자연수가 아니죠. 따라서 주어진 식을 만족하는 해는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자연수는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그래서 아, 십오 더하기 팔 더하기 얼마? 일이 얼마니? 라고 물어보는 문제죠. 답은 이십사가 되니까 몇 번? 오 번입니다. 이렇게 빨리 풀 수도 있습니다. 십 번. 주어진 식을 만족하는 해. 어? 그거를 얘를 x좌표, 얘를 y좌표로 쓴 순서쌍이니까 결국 무슨 얘기냐면 얘를 거꾸로 주어진 식에 대입하면 주어진 식이 성립한다는 거죠. 어떻게? x에다가 a를 쓰자. 즉 삼 에이 마이너스 이, y에 얼마 쓰자? a 플러스 이를 쓰면 주어진 식의 값이 얼마? 십삼이 된다는 얘기겠죠. 삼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는 십삼이 되니까 이거 계산하면 a가 될 거고 얘 넘어가면 얼마? 십오가 되겠죠. 따라서 만족한 a 값은 얼마? 십오입니다. 라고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주어진 일 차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x값, y값, 즉 해를 가르쳐줬죠. 그죠? 식은 거꾸로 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구한 해를 가지고 주어진 식에 대입하면 주어진 식이 성립한다고 그랬으니까 a 곱하기 x 얼마? 이 플러스 y 구는 반드시 삼이 돼야 되겠죠. 즉 이 에이는 넘어가서 빼면 마이너스 얼마? 육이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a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따라서 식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y는 얼마입니까? 삼이 되는 거죠. 자, 여기 또 다른 하나의 a가 있습니다. y값이 십오고 x값이 얼마인지 모르겠대. 에이에이라고 보자. 이런 얘기죠. 아니, A, A는 두면 안 되겠다. 그치? 자, 그 x값은 얼마냐라고 물어봤어. 즉, 이 y 자리에 십오를 썼을 때 이 식이 성립하게 하는 이 x값이 얼마니? 라고 물어보는 문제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오는 삼이다 라고 두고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엑스는 넘어가면 이항한 부호 바뀌죠. 삼 마이너스 십오니까 마이너스 얼마? 십이가 되겠죠. 따라서 x값은 얼마? 사예요 라고 나오는 거죠. 답은 오 번에 있네요. 십이 번 어떤 빵집에서 마카롱 한 개가 천팔백 원이랍니다. 오따 비싸. 초코 쿠키 한 개 천사백 원에 판매하고 있다랍니다. 이 빵집에서 이천오백 원짜리 바게트 한 개와 됐습니까? 얼마? 이천오백 원짜리 바게트 한 개와 얼마짜리? 천팔백 원짜리 마카롱 몇 개? X개와 한 개에 천사백 원인 쿠키 Y개를 사고 얼마를 지불했대? 만 이천백 원을 지불했다 라고 되는 거죠. 자, 요 놈만 어느 쪽으로, 요쪽으로 이항에 정리하면 얼마냐 라고 물어보니까 얘는 천팔백 엑스 플러스 천사백 와이는 이, 일, 이, 일 빵빵에서 얼마? 이, 오 빵빵을 빼면 얼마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얼마? 빵빵 안 되니까 일이 되고 오 꺼주면 육이 되고 뭐 꺼주면 십일 빼기 얼마? 이니까 구예요 라고 해서 얼마? 구천육백입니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답은 몇 번에 있다? 이 번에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쉽죠? 그죠? 반드시 어떻게 한다? 본인 스스로 푸세요. 스스로. 알겠죠? 자, 여러분을 믿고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